欢迎回来，这里是倒计时杯的队伍选择环节。那我们这也是非常紧张刺激，期待了很久啊。先把画面接入到采访界面，让我们来采访到的是上海龙之队的主教练莫恩。
어, 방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회 연속으로 일 시드를 받게 돼서 지금 정말로 팀원들 모두가 다 기뻐하고 있고요. 특히나 지금 겐지 메타여서 좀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잘 돌파구를 찾아서 모두가 열심히 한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这边的话，我们也接到消息说老陈终于来了，我实在是等不及见他了，好久没有见到他了，让我们直接把镜头接入到采访画面吧。这边不管怎么样，我们先恭喜慕容陈教练带着成都猎人队啊，包括瑞教练这边的话是直接拿到第二名的位置。首先，先请你们选择你们自己的队伍呃对手吧。
嗯，
先请你们选择一下自己的对手。
直接选吗？
嗯，直接先选，我们先来。
来。
啊，伦敦喷火战斗机。
呃，我呢有两个角度，一个是阿嘎皮教练呢，是我觉得非常厉害的一位教练，他这赛季带伦敦队其实打的比赛都很出色，所以我希望能够跟他学到更多的东西，希望用这场比赛的直接的交手学到更多的东西。而另外一点呢，就是成都猎人队这个赛季呢，亚洲赛区的所有队伍里面就只有伦敦喷火战斗机队还没有击败过，所以我们希望这场比赛能够击败伦敦队，然后让这个赛季变得更加的圆满。
어, 일단 팀 내부적으로 조절과 변화를 주고 싶은 부분은 어, 다시 한번 저희의 실수들과 저희가 어, 간파하지 못했던 부분들 되짚고 넘어가서 다시 어, 기본기로 돌아가서 다시 공부해서 선수들한테 적용시키는 게 일 순위가 될 것 같고요. 그에 맞게 청두는 어, 다른 팀들과 다르게 좀 색다른 조합을 쓰고 공격적인 조합을 많이 다루는 팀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또 저희가 어, 저희 색깔대로 청두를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是，那我们现在的话也来是马上接入采访，看一下杭州闪电队的选择吧。嗨，杭州闪电队的 Pajong 教练和 Godspeed 你好，如果你们做好准备了，请选择你们想要去打的对手吧。嗯，首尔王朝队，也是恭喜首尔王朝队，终于第一次没有剩到最后。
果然，嗯，果然。
어, 일단 뭐 남은 팀 모두 다 잘하는 팀이지만 어, 일단 연패를 하고 있어서 골랐습니다.
서울의 가장 까다로운 점은 프로핏 선수 트레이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항상 꾸준히 잘하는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어느 상황에 꺼내도 트레이서를 트레이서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해서 네, 그 점이 제일 까다로울 것 같아요.
아, 우리 서울 다이너스티가 비록 힘든 시간 보내고 있고 연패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 그냥 연패를 하고 있어서 골랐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도 패배를 통해서 조금씩 발전하고 있는 팀인데 어, 쉽지 않은 팀이란 거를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纽约又要打广州吗？
已经没得选了嘛，所以最后一个就肯定是广州冲锋队对上纽约。
아까 말씀드렸던 듯이 저희가 이제 오리사 투방벽 조합으로 지난 토너먼트에서 우승을 했는데 이제 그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 조합을 했었을, 했었을 때 저희가 이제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남은 기간 동안 그 어, 방벽 조합이 아닌 다른 조합에서도 저희가 잘할 수 있게 준비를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有没有呃，问一下艾琳，有没有什么想对对手说的话吗？
啊，我就不要把我们三比零就好了。
음, 카운트다운 컵에서 어떤 이제 메타가 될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지금 저희가 거의 모든 팀들 중에서 가장 딜러 자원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만큼 어, 가장 그 선수에게 어울리는 영웅들을 연습시켜가지고 각자 선수가 자기 포지션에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我要我想问的是，Jonah，就对于你来说，在亚洲赛区有没有最想要击败的对手？
가장 이기고 싶은 라이벌 선수가 가장 이기고 싶은 라이벌 선수는 없고 라이벌 팀을 뽑자면은 저는 아직 한 번도 못 이긴 상하이를 뽑고 싶네요.